안녕하세요, 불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디지몬 슈퍼럼블 이 점 육칠 업데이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디지몬, 안티라몬, 웬디몬에서 진화할 수 있습니다. 안티라몬 데바, 토리에몬에서 진화할 수 있습니다. 로제몬 버스트 모드, 로제몬에서 진화할 수 있습니다. 진화 시 진화재료가 필요하며 로제몬 탐지기를 통한 보상으로 획득 가능합니다. 두 번째 시스템, 전투 자동 스킬 지정. 지정한 스킬은 별도의 조작 없이 자동으로 반복 사용됩니다. 지정 스킬 사용에 필요한 에스피 또는 에이치피가 부족할 경우 첫 번째 스킬이 사용됩니다. 디지바이스의 스킬 탭에 위치한 자동 스킬 설정 버튼을 통해 설정 화면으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전투에서는 활성화 상태에서 초록색 이펙트가, 비활성화 상태에서는 회색 이펙트가 출력됩니다. 전투 중 스킬 우클릭 또는 컨트롤 스킬 단축키로 자동 지정 스킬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수정사항, 타겟팅을 통해 움직이는 엔피씨를 향해 자동 이동할 경우 끝까지 따라가 상호작용하도록 수정됩니다. 세 번째 콘텐츠, 균열을 뚫고 나온 로제몬. 로제몬 탐지기를 이용하여 해당 균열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로제몬 탐지기는 디지털 해저드 토큰 교환, 균열 교환 상인, 장비 안거래상에게서 획득 가능합니다. 신규 필드보스 마스터 티라노몬이 등장합니다. 디지몬 획득 관련 신규 업적이 추가됩니다. 세계수의 가호, 유월 십구일 목요일 정기점검 전까지 로제몬 버스트 모드의 status가 향상되어 적용됩니다. 수정사항, 시작의 마을 세계수가 원상태로 변경됩니다. 브이아이피 상점에 신규 판매 물품이 추가됩니다. 네 번째 이벤트, 똑똑한 고브리몬의 고민 이벤트, 유월 오일 목요일 정기점검 전까지 시작의 마을에 있는 이벤트 엔피씨 똑똑한 고브리몬에게서 이벤트 메인 퀘스트 똑똑한 고브리몬의 고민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 메인 퀘스트 완료 시 일일 퀘스트 똑똑한 고브리몬의 바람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해당 이벤트는 파일섬 메인 퀘스트 최후의 결전을 완료한 테이머부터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로 획득하는 모든 아이템은 거래 불가입니다. 모든 이벤트 관련 아이템은 이벤트 종료 후 삭제됩니다. 여행을 가고 싶어 이벤트, 유월 오일 목요일 정기점검 전까지 빛의 언덕에 있는 이벤트 엔피씨 서운한 아이에게서 이벤트 메인 퀘스트 여행을 가고 싶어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 메인 퀘스트 완료 시 일일 퀘스트 풀리지 않는 분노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해당 이벤트는 오다이바 북부 메인 퀘스트 도망을 완료한 테이머부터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로 획득하는 모든 아이템은 거래 불가입니다. 모든 이벤트 관련 아이템은 이벤트 종료 후 삭제됩니다. 다섯 번째 기타 수정사항, 레드베지몬의 스킬 구경하기 버스트의 회복 수치가 정상적이지 않던 현상이 수정됩니다. 특정 조건에서 ladder 피브이피 potential 초기화 시도 시 정상적으로 초기화되지 않던 현상이 수정됩니다. 전투 시 스킬 타겟이 사망하는 경우 예약된 스킬 정보가 초기화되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